주산천야 셀리버리 기운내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셀리버리 이거 뭐 이렇게 하락을 하고 그래. 이거 공매도 애들이 이거 째찌 애들이지 연들아. 와, 이 공매도 애들이 진짜 이게 3.07. 대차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아, 이 공매도가 좀 늘어나면서 중간중간, 야, 이럴 때는 형들아, 이 경영진 형들이 뭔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뭔가 소스가 나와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보면 아, 진짜 왜 갑자기 주가에 있어서 이렇게 빠진지 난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네 형들아. 보면 자, 마이너스 0.30 요런 부분. 자, 보합선에서 100원씩 이렇게 오르다가 100원 내리고 400원 내리고 300원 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0.30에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어떤 상황이고요. 뭐 시간에서는 가격을 좀 지켜줬네요. 다행히 좀 지켜준 그런 어떤 모습이 되겠고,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봅시다. 자, 보면 이런 어떤 구간대에서의 가격선 형들아. 자, 이런 어떤 구간대의 가격선, 요거는 좀 나쁘지 않은데, 여기에서의 부분의 가격선은 나쁘지 않고, 자, 종목에 대한 부분, 야, 외국인 기관들이 좀 파는, 야, 진짜 배반 때리지 말라니까 외국인들, 특히나 기관들이 또 배반을 때리네, 또 막, 사모에서도 좀 팔고. 형들아, 그래도 좀 힘을 내세요. 요런 어떤 부분이 있는데, 아, 이거 셀리버리, 이거 최근에 이거 재료에 대한 부분이, 형들아, 굉장히 이거 그 좋은 재료에 대한 부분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보면 그런 어떤 부분 뭐 그 보면 최대 주주형 우리 대웅이 형 그대로 지분 그대로 있어. 팔기만 해봐라. 또 안 팔았어. <laughs> 아, 재료에 대한 부분 이거 좋은데 이거 왜 이렇게 되지? 자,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ICPNI의 CRO서 아토피 치료 효능을 입증했다. 와, 형들아. 이거 아토피 효능을 이렇게 받았다는 거 형들아, 이거 불기둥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보면? 와, 이런 어떤 부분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형들아. 와, 진짜 똑딱하네. 형들아 힘을 내시고 우리가 주식 가다가 항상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힘을 낼 때 또 힘을 내야 돼. 자, 셀리버리는 자가면역 피부질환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제 신약 개발을 목표로 미국에서 개발 중인 내재 면역 치료제 ICPNI의 글로벌 위탁 효능 평가기관 MLM의 이런 어떤 효능 평가에서 임상개발이 가능한 충분한 이런 어떤 수준의 아토피 치료 효능의 입증을 성공했다. 이런 부분이 딱 나와주고 있죠. 그렇게 해서 자가면역 질환에 대한 개발 책임자에 대한 재현이형 박사는 분석 결과 아토피 치료 효능의 평가 지표인 아토피 피부염 중증 지수에서 60% 이상 치료 효능을 보였다. 야, 형들아, 이런 어떤 부분은 굉장히 좋은 그런 어떤 재료에 대한 부분이 나왔었던 것을 이렇게 보였는데, 야, 우리의 마음 같지가 않대 형들아. 이런 재료 정도는 불기둥 하나 정도 나와줘야 하는데 역으로 주가가 밀리니 굉장히 지금 쫄딱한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근데 형들아, 차트를 제대로 보면 얘네들이 어떤 마음을 갖는지 요런 어떤 포커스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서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반등세가 나와줄 수 있겠고, 이전에 불기둥에 대한 부분에서 조정폭에 대한 부분에 이런 어떤 지지라인선 요런 부분이 되죠. 그러면 양봉 출현할 때가 됐어 보니까. 거래량에 대한 부분도 뭐 양호한데 뭐 보니까. 그렇게 해서 10월선에 툭 맞고 올려주는, 툭 맞고 올려주는 요런 어떤 포커스가 되고 있죠. 요런 어떤 부분. 자, 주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볼까요? 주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이러한 어떤 하단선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 올려주는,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단선에서 반등, 다시 한번 이런 어떤 구간에서는 형들아, 이거는 뭐 이격에 대한 이격에 매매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되겠죠, 보면. 그렇게 해서 일별 분봉 한번 볼까요? 분봉에 대한 부분. 자, 분봉에서 떨구고 떨구다가 형들아 막판에 또 들어왔네 보니까. 장중에 10만원 선이 깨졌는데 여기서 다시 돌아오면서 우리의 인생을 지켜줄게 하면서 이게 지켜주는 그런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막판에 다시 한번 들어와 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셀리버리 이거 잘 돼야 돼 보면 그런 어떤 부분에서 분봉을 한번 볼까요? 분봉에 대한 부분 한번 보면 30분봉 형들아. 30분봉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여기 뭐 반등에 대한 부분 세게 나와 주겠는데 보니까 상단선에 대한 부분 상단선 이런 어떤 상단선이 되겠고, 자, 60분봉 상황을 살펴보면, 자, 보면 침체권에 대한 부분 형들아, 이런 어떤 침체권과 다시 침체권에서 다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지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있다. 뭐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자, 보면 60분봉에서 침체권에서 다시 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시 하단선에서 주가에 있어서 반등을 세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은 셀리버리가 충분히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다시 한번 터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항상 봐야 되는 건 형들아, 이런 부분 똑같은 얘기입니다. 보면 주도주를 매매해라. 그쵸? 그리고 마커슨 형이 얘기했던 매매 횟수를 줄여라. 거래를 할수록 실수가 많아진다. 그렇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내 매매 횟수에 대한 부분을 잘 지켜야 하겠고, 자, 평범한 지능을 갖추었다면 조바심 있다면 조바심을 절제할 수 있어야 된다. 조바심 때문에, 자, 조바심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문제에 부딪히게 된다. 뭐 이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조바심을 좀 극복을 하는 그런 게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 된다. 뭐 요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그렇게 해서 항상 그 절제된 게 굉장히 필요하겠다. 아시죠? 자, 그렇게 해서 일봉 상황을 살펴보면요. 주가에 있어서 이런 어떤 가격선에 딱 걸려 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또 좀 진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겠죠. 보면. 야, 이 공매도 애들 진짜, 공매도 애들 진짜 나쁜 애들이네요, 얘들아. 근데 전반적으로 지수 상황이 상방에 있어. 상방에 있기 때문에 코스닥에 있어서도 다시 한번 좀 반등을 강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부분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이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코스피에 있어서도 다시 한번 이런 어떤 국면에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강세의 모습에서 이 지수 상황에서 우리의 뭐 셀리버리가 쩌리는 아니잖아. 보면 주식 황소가 쩌리지 뭐 얘들아. 그렇게 해서 다시 그 반등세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뭐 커뮤니티 보면 어떤 애들이 막 마이너스 7%까지 떨어졌다고 이런 이 나쁜 애들이 자꾸만 시간에서 하락해도 시간 하락 안 했습니다. 뭐 한호가 차이인데 뭐.
형들아, 셀리버리는 또 반등세 나와주면 세게 나와주니까 힘을 내세요. 힘을 내시고 반등세 또 세게 나와주면 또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힘을 항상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식 투자할 때 보면 항상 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한 어떤 어려움을 잘 극복을 해야 되겠죠. 저는 오늘 형들아, 오늘 그 윗꼬리를 좀 맞았거든요. 그래갖고 좀 솔직히 좀 뭔가 텐션이 이런 것도 아니야. 이런 윗꼬리 맞았어, 형들아. 이런 어떤 윗꼬리 이렇게 맞았거든요. 예, 그래서 잘 대응하려고 냉철하게 <laughs> 대응해서. 형들아, 세력 애들한테 당하면 안 됩니다, 형들아. 제가 오늘 좀 저쪽 종목에서 좀 당했는데 우리 형들은 또 잘 이렇게 하시길 바랄게요. 자, 아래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